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식집사의 하루 가드닝 씨앗 심기. 이번에는 바질 씨앗이에요. 새싹 보이시나요? 새싹은 여기 받침에 싹을 틔워주셔도 돼요. 휴지를 깔고 씨앗을 올린 다음에 물을 촉촉하게. 근데 씨앗이 물에 너무 푹 잠기면 곰팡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씨앗도 숨을 쉴 수 있게 살짝 휴지에만 물을 묻혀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에다가 바로 심어 보겠습니다. 바로 심어서 키우셔도 돼요. 자갈을 어휴, 너무 많이 넣었네요. 밑에다가 살짝 깔아주시고 얘는 위에다가 덮어줄 거예요. 제가 선생님이 너무 많이 넣었네요. 네, 이렇게 깔아주시고 배양토를, 배양토는 흐르지, 흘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먼저 배양토를 위에를 잡고 솔솔솔 뿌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분 정도 하면 물을 주면 배양토가 밑으로 숨이 죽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눌러서 씨앗을 심어줍니다. 똑똑똑 씨가 잘리지 않도록 살짝. 헉, 바질 씨 좀 보세요. 색깔이 블루베리 색깔이에요. 반짝반짝. 여기다가 이렇게 떨어진 것도 주워서 이제 바질을 씨앗을 이렇게 넣었으면 그 위에 배양토를 솔솔솔 뿌려주세요. 배양토는 살짝, 어, 촉촉한 물기가 있어요. 수분기가 살짝 있으니까 오늘 바로 물을 안 주셔도 되고 내일 주셔도 돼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너무 꾹꾹 누르면 씨앗이 나올 때 힘들어해요. 새싹이 나올 때 이렇게 살살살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선생님은 끝쪽으로, 씨앗이 없는 끝쪽으로 한번 이렇게 자갈을 올려줄게요. 자갈을 올리면서 우리 친구들은 이 바질의 이름을 뭘로 지을지 생각하는 거예요. 네. 바질을 심어줬고요. 이제 화분을 꾸며줄게요.
근데 보라보라인데 얘가 뭔지는 알아야 되니까 보라보라 바질. 네. 보라보라 바질 됐고요. 음, 나비는 이렇게 해서 이제 화분에 꾸며줄게요. 짠! 보라보라야 무럭무럭 자라라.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꾸며줬고요. 이제 반짝이 스티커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집사의 하루 가드닝 씨앗 심기 완성! 우리 친구들 예쁘게 무럭무럭 잘 키워보세요. 안녕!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